그럼 박사님 이제 처음에 거기 가셔서 이렇게 뭐 굉장히 일불로도 생활을 해보시고 굉장히 척박하실 텐데, 전에 이제 맨하탄에 계셨잖아요. 근데 이제 근데 어떻게 그렇게 지금 몇 년째 계시고 그 어떻게 그렇게 몇 년째 계실 수 있죠?
네. 네. 네, 상당히 <laughs> 참, 참 어, 중요한 질문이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려야 되는 포인트가 있죠. 일단은 제가 탄자니아에 오지 않을 수 없는 이유가 제가 설계하고 이 부품을 다 보낸 solar 시스템이 탄자니아에서 잘 돌아가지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저 그때 왜 오지 못했냐면 제가 그때 영주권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영주권을. 그러니까 변호사가 영주권을 준비하는 동안에는 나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영주권 받고 나가라. 그래서 제가 그때 미국을 떠날 수가 없어서 교회에서 전기 기술자들이 저한테 교육을 받고 탄자니아에 설치했습니다. 근데 그게 설치하자마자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돌아가질 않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아프리카 교회에서 굉장한 불만이 생겼죠. 왜 자기네들은 원래 디젤 발전기를 설치해달라고 그랬는데 왜 태양에너지 발전소, 태양 그 발전소를 해주고선 제대로 돌아가지도 않는데 어떻게 된 거냐. 그래가지고 담임 목사님이 뉴욕에 와가지고 저한테 어, 직접 가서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어, 영주권 준비 중에 있었지만 그 영, 떠났습니다. 떠나는 건 다시 얘기하면 변호사 말로는 포기하는 거라 그러더군요.
음,
왜냐하면 미국 내에 있어야 그것이 일이 추진되지 밖에 나가 있으면 또 다른 얘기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상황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저로서는 어쩔 수가 없이 탄자니아 갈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래서 어, 탄자니아 가게 됐는데 이것은 그 탄자니아 교회에서도 제가 solar 시스템만 고치면 미국 돌아갈 줄 알았어요.
음,
왜냐하면 그걸 고치러 왔으니까. 근데 저는 그때 떠날 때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떠난 거죠. 변호사 저한테 그 최종으로 워닝 준 게 네가 떠나면 내가 더 이상은 책임질 수 없다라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이게 왔는데 저는 그 와서 어 물론 그 당시 제가 예순두 살이었지만은 그 아프리카에 대해서는 아마 제가 약간 일종의 동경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solar 에너지 한 사람이라면은 아프리카 대륙에는요, 지구의 육지에 떨어지는 태양 에너지의 사십 퍼센트가 아프리카에 떨어집니다. 근데 아프리카 대륙의 넓이는 지구 육지의 넓이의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의 넓이에 사십 퍼센트가 떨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막연하게나마 아프리카에 대한 동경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어지는 걸 보고 저는 소위 어떤 이게 콜링으로 저는 받아들인 거예요. 콜링으로. 아, 이게 내가 아프리카 가는 게 어떤 일종의 숙명적인 게 아니냐. 뭐 주어진 시간에 더, 더 길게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은 제가 그 망가져서 맨하탄에서 아프리카로 비행기에 탑승할 그 모든 과정을 일종의 숙명적인 방문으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서는 이제 어떤 정기적인 후원이 없죠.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누가 시켜서 하는 일도 아니고 제가 정말 참 가서 보고 제 마음에서 우러나서 한 일이었기 때문에 누구한테 뭐 도와달라 무슨 뭐 이거 하는데 같이 하자 그럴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는 게 원체 험불한 풀뿌리 같은 일이었고, 저도 그냥 막연하지만 어떤 해야지 하는 것만 있었지만은 뚜렷한 개념이 그 당시엔 정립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몇 년 동안 하면서 저도 지금 말씀드리는 그런 이런 어떤 적정 기술이라든가 그, 그 뭐 닭 한 마리에 대한 아, 아, 죄송합니다. 솔라 램프에 대한 닭 한 마리라는 개념 이런 게 가자마자 형성된 게 아닙니다.
음.
아프리카에 대한 조사, 현지인들의 문화에 대한 같이 생활을 하면서 이것이 몇 년에 걸쳐서 우러나온 거고, 제가 지금 만든 태양광 램프도 일, 이 년에 만든 게 아닙니다. 오, 육 년에 걸려서 이게 만들어진 겁니다.
음.
그만큼 저는 거기 가서 제로부터 출발했습니다. 로빈슨 크루소 아시죠? 로빈슨 크루소처럼 정말 거기서 뭐 풀뿌리처럼 하나하나 다 찾아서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박사님 이제 처음에 이제 그 종교적인 콜링, 소명 때문에 이제 가셨는데 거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하, 난관도 많고 아까 말씀하신 그 불편한 생활을 하시고 근데 이제 생활로 보시면 박사님 인생을 보시면 한국에서도 굉장히 잘 나가셨고 또 맨하탄에도 계셨고 이랬는데 이제 그 물론 태양열에 대한 애정이 있으셨지만 그 그래도 초기 한 오 년, 육 년에 뭔가 그래도 탄자니아에서 느끼는 기쁨이 있었으니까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일반인 입장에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혹시 어떤 즐거움이 박사님을 이렇게 잡아줬어요?
바로 아주 전곡을 찌르셨네요. 기쁨 없이 일할 수 없죠. 근데 제가 그, 아, 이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기서 하나하나 부품을 찾아가면서 제가 그 배터리 찾는데 일 년 반 걸렸습니다. 배터리 하나 찾는데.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그 솔라 램프는 이것만 잡으면은 그렇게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미지의, 저도 조사하면서 현지인들이 쓰는 걸 보면서 하나하나 다 이게 생기는 문제를 해결, 해결해 나가는, 그러니까 상당히 이거는 독창적인 모델입니다. 세계에서 이런 소, 태양광 램프 만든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런 데서 무슨 이게 어, 어떤 그 미지, 미지 세계에 한 발 한 발 이렇게 발을 디디면서 어떤 두려움이라든가 그런 것보다는 상당히 재미가 있었고, 이것만 붙잡으면 전 밤을 셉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저를 지탱했던 이 힘은 재밌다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제가 그 이것만 뭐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정말 그 제가 있었던 데는 아 제가 그, 그 한 선교사 숙소에서 좀 있었는데 거기는 세계 선교사들이 모여드는 데였어요. 그래서 만남은 다 무슨 뭐 미국, 뭐 유럽에서 다 온 사람들이죠. 만나면 이제 제가 한 일 설명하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아이디어도 많이 줍니다.
음.
많이 격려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 기도도 드려주고 어떤 정말 생각지도 않게 어, 정말 돈도 주고 그, 그런 사람이 여러 있었는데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제, 이제 solar 에너지를 전공했잖아요. 지금 이 정말 humble한 solar lamp를 만드는 것은 이건 제가 정말 제일 중요한 미션의 하나입니다.
음.
근데 일단 제가 solar 시스템 큰 걸 설치할 줄 알잖아요. 근데 탄자니아는 오지 마을에서 그 미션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한인 선교사들이죠. 또 이제 탄자니아 지역사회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그 망망한데 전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solar밖에 없습니다. 거기도 국영 전기회사가 있어요. 그러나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없는 게 원체 멀고, 그래서 이 사람이 저한테 연락이 와요. 설치해달라고. 그럼 제가 견적을 보내죠. 제가 보내는 견적은 다른 사람 견적의 절반밖에 안 됩니다. 제가 그걸 먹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 지난 십 년 동안 스물세 군데의 solar 시스템을 설치했습니다.
아.
이거 전부 다 킬로와트 팔십칠 킬로와트예요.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제가 설치업자의 반밖에 반의 가격 설치해줘도 저는 그걸로 근근히 먹고 살았어요.
음.
그러니까 물론 후원해 주-, 자발적으로 후원해 주신 분도 있었지만 제 수입은 주 수입은 solar 시스템을 설치해 주는 일. 다음에는 제가 만든 이 정말 참 손바닥만한, 응? 손바닥만한 태양광 램프와 휴대폰 충전기, 그걸로 이제, 어, 살았죠. 그래서 저는 정말 참 그 지금, 어, 대표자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제가 이렇게 거기서 그 열악한 생활하면서도 지탱했던 힘은 즐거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도 참 가끔 참 제가 놀랍고, 어, 참 이건 참 어떤 인도하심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떤 분들은 결심이 대단하다 그래요. 이건 결심 갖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정말 아프리카에서 생활은요, 결심으로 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마치 뭐와 같으냐면 우리가 미-, 우리가 자 믿음으로 구원받는, 하여튼 결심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즐거움이 있어야 됩니다. 좀, 좀 한마디로 기쁨을 일했습니다.